우리 청소년들의 문해력 위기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많은 평가 결과들을 보면 옛날보다 우리 청소년들의 문해력이 점차 낮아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OECD에서 3년에 한 번씩 OECD 참여 국가들의 15세 학생들을 대상으로 학업성취 평가를 합니다. PISA라고 하는 국제 학업성취 평가인데 매년 읽기 소양에 대한 평가를 해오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우리 학생들의 읽기 소양 점수가 어떤 패턴을 나타내는지 확인해 본 결과 최근 들어서 읽기 소양 점수가 상당히 많이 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학생들만 그런 게 아닌 것 같아요. OECD 국가 전체 평균을 보더라도 읽기 소양 점수는 점차적으로 낮아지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고요. 또 핀란드 얘기를 우리가 많이 하는데 이 핀란드 청소년들의 읽기 소양 점수도 해가 가면 갈수록 낮아지는 패턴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왜 읽기 소양 점수가 최근 들어서 계속 낮아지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을까요? 저는 우리 학생들의 독서 경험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최근 들어서 긴 호흡에 글을 읽는 그런 경험들이 점차 사라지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이고, 이러한 현실이 읽기 소양 점수의 패턴으로 그대로 반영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 중3 학생을 대상으로 최근 문해력에 대한 평가를 해봤더니 아주 충격적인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38%, 한 40% 정도 되는 학생들이 자기 학년에 요구되는 문해력을 갖추지 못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그 중에 11%의 학생들이 중3인데 초등학교 수준의 문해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왜 우리가 문해력의 문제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냐면, 이 문해력의 문제가 결국은 나중에 심각한 학습 결손과 격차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초기 문해력의 차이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커지고 이것이 학습 격차를 더 증폭시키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특히 어린 시기에 읽기 경험이 부족한 경우에, 또 디지털 기기에 노출돼 가지고 읽는 것을 싫어하는 경우에 어떤 문제가 초래되느냐? 어휘력 발달의 문제가 초래되겠죠. 또 배경 지식, 다양한 지식들을 알고 있으면 그것이 학습하는데 생각하는데 도움이 되는데, 읽는 경험이 부족하니까 배경 지식도 제한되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이게 이제 문해력의 발달 제한으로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 어린 시기의 문해력 제한은 결국 학교 학습의 어려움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고, 이게 학교 학습의 어려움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중도의 학습을 포기하는 중도 탈락이라는 문제로 연결되기 때문에 사실 초기 문해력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 아이들이 문해와 관련해서 올바른 경험들, 특히 이제 독서 경험들을 어린 시기부터 가질 수 있게, 좋은 습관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이제 문해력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국어 교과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학습 교과에 적용되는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문해력 부족이 다른 다양한 교과 학습에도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그러한 사례로 수학 교과를 많이 언급합니다. 우리 학생들이 공식 대입해서 문제 푸는 건 되게 잘하잖아요. 근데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해서 수학 문제를 제대로 풀지 못하는 경우가 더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화면에는 좀 우스운 사례를 하나 제시를 했는데, 이 초등학교 수학 문제입니다. 어떤 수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4와 8 사이에 있는 수입니다. 6보다 작은 수입니다. 답은 맞았어요. 5 맞죠? 근데 풀이 과정을 써야 된다고 했는데 그 하나하나 4와 8 사이에 있는 수가 뭔지, 그중에 6보다 작은 수가 그중에 뭔지 이렇게 확인하는 과정을 적었어야 했는데 뭐라고 적었느냐? 뇌로 계산을 했다. 이 풀이 과정에 대한 이해를 잘못했기 때문에 저런 과정 답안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방정식 문제를 잘 푸는 학생의 경우에도 문장제 문제로 제시했을 때 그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철수가 학교에 가는데 걸어서 6km 속도로, 시속이죠. 학교에 가게 되면 10분 지각을 하게 되고, 또 자전거를 타고 시속 15km로 가게 되면 한 30분 정도 일찍 도착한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집과 학교 간의 거리가 얼마냐, 이렇게 문제를 내면 사실 방정식으로 딱 써주면 학생들이 다 푼다고 합니다. 근데 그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 문제를 식으로 전환하는데 어려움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서술형 수학 문제를 전혀 풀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전부 다 문해력과 관련이 있는 거죠. 또 서울대생은 그런 문제가 없느냐? 제가 그냥 에피소드로 말씀을 드리면 대학에서는 주로 이제 서술형 문제에 대해서 이제 답하는 방식으로 시험을 치르는데 이 서술형 문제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제가 무엇을 설명하시오, 무엇을 논하시오, 또 무엇을 비판하시오, 이런 그 지시어를 주는데 이 지시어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답안을 작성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설명하시오는 있는 그대로 그 개념이나 현상을 설명하면 되는 거고, 논하시오는 자기의 관점을 만들고 자기의 관점에 비추어서 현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답안을 작성하는 것을 요구하는 것인데, 이 두 개를 혼돈해서 논하시오 했는데 그냥 객관적인 정보만 제공하고 마는, 답안을 작성하고 마는 그런 일들도 최근 들어서 많이 봅니다. 이처럼 최근 학생들이 특히 이제 수능이 사지선다, 그다음에 단답형 문항으로 출제가 되다 보니까 이런 서술형 문제에 익숙하지 않아서 발생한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여하튼 간에 이 서술형 문제를 이해하고 답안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 심각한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제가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면서도 경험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그 문해력의 문제, 위기, 이게 우리 청소년들의 문제에 국한되는 것일까요? 우리 어른들의 문해력은 괜찮은가요? 최근 그 어느 초등학교에서 그 새학기를 맞이해서 가정에 통신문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 가정통신문의 주요 내용은 뭐냐면, 혹시 이 학기에 전학 갈 경우에 쓰던 책은 학교 사서 선생님에게 반납해달라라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사서 선생님 누굽니까? 도서관에 있는 선생님을 이야기하죠. 근데 이 가정통신문을 잘못 이해한 학부모 중에 한 분이 아이가 전학을 가게 됐는데 쓰던 책을 그냥 사서 선생님한테 반납하면 되는데 가서 책을 사가지고 도서관에 반납하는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글의 내용을 부지하게 읽은 것인지 또는 글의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여하튼 간에 이 문해력과 관련해서 우리가 우리 어른들의 문해력에 역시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하나의 사회적 해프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 기업에서도 최근 입사한 젊은 세대들의 문해 능력에 대해서 평가한 결과를 확인해 보면 56.5%가 최근 입사한 젊은 세대들의 문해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제 보고서를 쓴다든지 기획문서를 작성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 보고서를 쓰거나 기획문서를 작성하는 거는 어떤 능력을 요구하느냐? 보고서에 담길 내용들을 전체적으로 분석을 하고 그 내용들을 체계적으로 연결하고 대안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체계적인 사고, 체계적인 고민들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어떤 내용에 대해서 분석하고 체계적으로 연결하고 새로운 대안을 제안하는 그런 경험들을 젊은 세대들이 많이 하지 못하다 보니까 특히 이 보고서나 기획안과 같은 문서 작성에 있어 심각한 문제를 나타내 보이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또한 구두 보고 이런 것도 짧은 식의 대화, 우리가 단문 문화라고 하잖아요. 이 짧은 식의 소통 문화들에 익숙한 그 젊은 세대에게 있어서 구두로 어떤 내용을 체계적으로 보고하는 이러한 그 훈련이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제대로 핵심적인 내용들을 설득력 있게 논리적으로 전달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보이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문해력이라고 하는 것, 오늘 좀 이야기를 했는데, 이 문해력은 학습과 또 자기 성장을 가능하게 하는 미래 핵심 역량입니다. 우리가 문해력 하면 고전적으로 반대어로 문맹이란 말을 많이 쓰죠. 이 문맹 상태에 있을 때 사람들은 되게 답답함을 느낍니다. 세상과 소통하는 데서 단절감을 느낍니다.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문해라고 하는 것은 이런 답답함, 소통의 단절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통로이자 능력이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문해력은 옛날에도 중요했지만 앞으로도 중요한 미래 역량으로 자리 잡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디지털 시대 문해력의 현주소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문해력은 단순히 글을 이해하는 능력을 넘어서 지속적인 자기주도 학습, 그다음에 성장을 위한 기반 역량입니다. 하지만 아주 어린 나이부터 디지털 기기를 손에 달고 사는 것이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우리 알파 세대, 이들의 독서 활동 참여 저하 등은 문해력에 심각한 위기를 가져오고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문해력은 21세기에도 여전히 중요한 핵심 역량입니다. 따라서 문해력의 위기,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고민해야 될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문해력의 위기는 개인의 삶과 성장을 위협하는 적이다. 다른 영장류와 구별되는 인간의 고유한 특성 중에 하나가 생각하는 능력입니다. 생각하게 존재한다는 데카르트의 말처럼 세상과 소통하고 이해하는 사고도구인 문해력은 인간의 기본적인 삶, 의미 있는 삶을 가능하게 하는 요인인 것이죠. 따라서 문해력의 위기는 개인의 삶과 성장을 위협하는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흘 심심한 사과, 무운을 빈다와 관련한 최근 사회적 해프닝을 넘어서 문해력의 위기는 생각하는 존재로서 인간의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최고의 강연 최강1교시 교육학자 신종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